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새입니다. 지금 이거 뭐 있냐. 듀오 쇼다운 1일 후보 맵이 나왔는데 이거 바로 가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판 이거 뭐냐 이거. 이거는 일단 잘 부숴주고. 야, 그걸 왜? 궁 좀. 얘들아, 궁 좀. 나 궁이 없어, 얘들아. 여기 뚫려있네? 어? 자, 이번엔 또 뭐야?
Pop and chop.
얘들아, 잠깐만. 이게 바로 팀킬이라니. 어? 다행이야. 이렇게 잘 가. 야, 저거 못 참아. 잠깐만. 큐브. 아! 잠깐만.
That was too close.
제발, 제발. 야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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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야, 잠수냐?
Back on the grind.
아니지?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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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기지, 이거는. 아.
Assault and buttery. Back on the grind.
일로 오면은 나 가겠습니다. 와봐. 아, 저 못 이겨. 아, 야. 야, 뭐하냐. 아니, 잠깐, 뭐하냐. 공격을 왜 안 하냐. 아, 그래도 2위라도 했. 자, 맵 투표 싫어요. 오, 스타드롭. 에서 과연, 오, 잠깐만, 초읽기? 이거 잠깐만. 여기서 바로 영웅이 나오는, 오케이, 괜찮아? 영웅. 자, 여기서 갑자기 영웅이, 아예, 그런 일은 생길 리가.
All right, you get a kick.
일단 큐브부터 먹자, 이거. 천천히 가도 돼, 이거.
일로와, 일로와. 아, 그거 내 거야. 내 거야. 똑같니?
We shall meet again, my friend.
아니, 잠깐, 이게 진다고? 잠깐만. 이거면은 질 수, 잠깐만. 쟤 6개인데? 쟤는? 야야야야야야야. 야, 야, 일로와, 일로와. 아, 잠깐만. 아, 가게 날렸다. 아, 안 돼. 오, 야, 84. 오, 야, 이거 맞으면 죽는다, 가시. 오케이, 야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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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나 9개 먹었어. 다 와봐. 모르지? 일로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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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차피 일로 오게 되어 있어, 게임이. 일로와. 다 보였어. 오케이, 인성질. 자, 이거 1위를 했으니까 좋아요.
Okay, challenge accepted.
오케이, 다음 판. 그래도 이거 배지는 하나씩은 거의 다 있는 것 같네.
Free refills on Foot Punch. Hola, darling. Okay, challenge accepted.
야, 이거 못 가잖아. 이거 타야겠다. 이거 큐브 빨리 먹네. 아, 이거 데미지가 저기 안 돼. 아, 팽 뭔데? 아, 팽 잠깐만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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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, 조심해. 야, 가시에도 찔리면 안 된다. 오케이.
Free refills on
잠깐만, 큐브 줘봐. 큐브 일로 와. 큐브, 큐브, 큐브. 잠깐만.
Back on the grind.
잠깐만. 잠깐만, 내 큐브 다 먹었어? 설마? 아니, 쟤 안에 있겠지. 잠깐만, 내 큐브.
Okay, challenge accepted.
내 큐브. 아니, 잠깐만, 쟤가 다 먹었네. 아, 내 큐브. 아, 잠깐만, 안 돼. 이번 판 큐브 하나도, 잠깐만. 야, 이거 될 수도 있어. 무력 버프 이용해갖고 여기서 한 다음에 여기서 딱 가능성 있는.
잠깐만, 큐브는 못 먹었지만 physical로 이긴다. 아, physical로 이길 수가 없구나. 그래도 2위라도 했으니까 좋아요. 이제 모티스 가자. 근데 잠깐만.
I am a creature of the night.
아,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버텨도. 아, 그럼 노잼이지? 이거를 쟤네 안 보일 때. 쟤네가 지금 쟤네 시야에서는 내가 안 보일 거란 말이야? 그래서 갇힌 건 아니겠지? 아, 잠깐만, 저거 먹어야 되는데. 이렇게 못 먹나? 아니야. 잠깐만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아. 스타드로, 자, 여기서. 이제 기대도 안 해. 예, 오케이. 야구 빠따, 오케이. 근데 왜 항상 내가 하는 brawler는 상대도 하고 있지? 큐브는 안 날아가나?
I'm a cool cat. Watch it, nerd!
제가 또 이 비비를 또 잘하기 때문에. 일로와, 야구 빠따로 맞기 싫으면 저리.
Cool it!
이게 어디서 야구 빠따 든 이 동네 깡패한테 까불어. 나니, 나니, 일로.
You made a big mistake!
아, 선빵 못 때렸다. 선빵을 때려야 필승인데. 오, 야, 이게 지는 건 아니겠지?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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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내가 또 이 야구빠따로 후려치기. 야구빠따 후려치기. 오예, 미안하다. 오예. 좀.
야, 그 안젤로한테 까불지 마라.
Mac attack!
아, 진짜 안젤로. 아니, 뭔데, 저, 오, 잠깐만. 이게 된다고? 야, 레전드인데? 좀만 버텨주라. 내가 쟤 복수해줄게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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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때를.
Hey, show some respect.
에이, 이걸 지겠어, 설마? 오케이.
Brilliant, baby.
자, 이번에는 저도 난이도로 했습니다.
Let's go have a look-see.
야, 근데 잠깐, 이거 뭐냐, 이거. 야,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, 이거. 맵이 왜 이래. 뭐, 버그야? 어우, 야, 이러다가. 아, 스파이크. 오케이, 그렇지. 자, 이게 또 깡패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그냥 너무 사기야, 얘는.
You can't make me!
얘는 큐브를 엄청 빨리 먹어, 파워 큐브를. 아, 근데 하이퍼 차지만 있었으면 완벽했는데. 그래도 괜찮아. 잠깐만, 저 터렛이 쟤를 이겼다고? 아, 가짓이라도 쓸걸. 야, 큐브 먹고 가. 오케이. 큐브 먹고 갔으면 안 됐다. 예, 기다려주지 못하겠네. 쟤가 딱 점프해서 오면은, 오케이. 아, 쟤 하이퍼 차지가 때리면은 저거 되는 것 같은데. 튀어? 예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안 미안해, 일로와. 내가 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니? 내가 왜 너한테 미안해 해야 되는데. 오케이, 그렇지. 오케이.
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.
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